여기 현관을 딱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떡해요?
바로 고급.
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게 현관 바닥에 쓴 이 타일부터가 고급 외산 타일이고 이 앞에 있는 디딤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을 해서 입구부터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밖에 없어요.
아, 그리고 여기 보면은, 야, 이거 보십시오. 자, 신발장. 신발장도 굉장히 넓어가지고 여기 이것뿐만 아니라 여기도 있어요.
또 있네요.
여기도 있고 이래가지고 이거 4인 가족이 뭐 사계절 신발을 쭉 다 넣을 수도 있고, 또 이거 보시면 이거 벤치형 신발장을 선택할 수 있어서 사실 이게 저는 굉장히 좋은 게 딱 앉아가지고 부츠 같은 거 쫙 이렇게 탁탁탁 이렇게 하면 너무 편하고, 그리고 또 이제 장 보고 와서 뭐 이렇게 짐 같은 거 두를 때도 너무 편하고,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그리고 저는 제일 좋은 게 이 큰 거울. 외출할 때 옷 매무새 되게 많이 신경 쓰거든요.
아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이걸 확인하고 나갈 수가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거울에 비치는 여기를 보니까 또 새로운 공간이 또 있어요. 열 수 있게 생겨가지고 열어볼게요.
그래요? 우와, 우와. 아, 야, 이런 공간 너무 좋죠. 야, 여기 안에 막 골프 백이라든지, 그리고 그 캐리어 있잖아요. 여행 갔다 왔을 때 그 캐리어 같은 거.
그쵸, 그쵸.
그런 것도 너무 좋고.
그리고 저기 안쪽에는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어서 먼지와 결로 현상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네. 오, 그렇구나. 야, 이게 여기 있네. 그렇지, 이게 있어야 돼요.
이건 뭔가요?
이게 다기능 스위치거든요. 외출할 때 집에 있는 불을 한 번에 끄거나 가스를 딱 끄거나 할 수 있어.
네.
이거 없으면 막 신발 신고 막 이러고 들어가야 돼. 이러고 들어가지고 불 이렇게 끄고 다시 또 이렇게 나오고. 근데 이게 있어야 돼요.
<laughs> 본 적 있는 것 같아요, 그럼.
그쵸, 그쵸, 그쵸.
<laughs> 네. 그리고 여기 엘리베이터 콜 기능까지 있는 것 같아요.
아, 좋다.
그래서 나갈 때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정말 좋은 기능이에요.
네. 그렇네요. 복도가 되게 기네.
방도 여러 개고
네네. 오.
거실이 정말 넓네요.
아, 좋다. 여기가요, 이 폭이 5.5m, 천장고가 2.3m로 굉장히 탁 트인 그런 개방감을 선사합니다. 굉장히 높지 않습니까? 이거 제가 점프를 해도 닿질 않아요. <laughs> 네.
네.
근데 닿질 않아요. 닿질 않아요.
<laughs> 그리고 여기 조명으로는 단천장 조명과 우물천정 간접 조명으로 설치해놨어요. 그리고 넓은 창을 통해 자연 채광도 잘 들어올 것 같고 난간도 시야를 방해하는 철제 난간이 아니라 탁 트인 유리 난간이라서 여기를 통해 맥동강을 조망한다는 생각을 하면 그야말로 힐링이 아닐까요?
야, 그리고 이 딱 앞에 보이는 아트 월이 정말 말 그대로 아트네요. 자, 여기 보시면요, 이 13인치 월 패드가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.
오,
방문자 확인은 당연히 되는 거고, 또 이 세대 간에 또 연결도 해가지고 통화도 할 수 있어요.
네.
그리고 스마트폰이랑 직접 연동해가지고요, 세대 내부의 컨트롤까지 가능합니다.
아, 정말 편리하겠어요.
아, 진짜 편리하죠. 아우, 진짜 너무 예쁘다. 나 이 집에 떼가고 싶다, 이거.
이제 주방도 한번 둘러볼까요?
아, 주방 중요하죠. 가시죠. 주방. 이렇게 이 디귿자 주방이 동선이 너무 편하거든요. 이게 어머님들이 되게 좋아하십니다.
그쵸.
네.
그리고 앞쪽에는 4인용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이렇게 넉넉한 공간도 준비되어 있어요.
그리고 이 주방에 왔을 때부터 딱 떠올랐던 단어가 저는 바로 그 고급. 이 보시면 상판이랑 벽면까지 자재부터 보십시오. 다르지 않습니까?
그리고 상하부장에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가지고 필요한 물품들 모두 수납하기에도 여유로울 것 같고요.
아, 그리고 이 주방을 더욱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뭐 스마트 오븐이나 인덕션, 그리고 빌트인 콤비 냉장고를 원하신다면 추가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하다고 하거든요. 자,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이거든요.
여기 이 발코니에는 이쪽에도 수전이 있고 저쪽에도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. 손빨래나 물 청소를 할 때도 정말 편리할 것 같지 않아요?
그렇습니다. 사실 이 다용도실에서는 또 이게 물을 또 많이 또 쓰지 않습니까? 이런 공간에서 촥, 촥, <laughs> 안 나와요?
네. <laughs> 아, 왜 나오는 줄 알았잖아요.
<laughs> 안 나와요, 안 나와요, 안 나와요. 이렇게 물을 또 많이 사용하는 이런 공간에서는 또 창이 있어야 되는데 또 창이 또 있어요.
네. 오,
또 이런 섬세한 부분까지 다 신경을 썼네요, 확실히. 자, 그럼 첫 번째 침실부터 한번 볼까요?
방이 정말 넓네요.
자, 이 방 크기가 4.5m, 4.1m라서 뭐 킹 침대, 퀸 침대, 가족 침대, 돌 침대, 어떤 침대를 놔도 굉장히 여유 있습니다.
여유가 있으니까 가구 배치도 취향에 맞게 배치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창이 넓으면서도 반창으로 시공되어 있어요.
탁 트인 그런 느낌을 침실에서도 누워가지고 느낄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또 저 레이더에, 제 또 고급 레이더에 또 포착된 게 있거든요.
어떤 거죠?
벽지. 딱 만져보면 실크 벽지예요. 다 자재도 고급이야. 그리고 또 바닥 보시면은 이 바닥이 원목 마루라는 건데요.
네.
이게 굉장히 내구성도 좋고 열 전도율이 높아가지고 난방비 절감 효과도 탁월하죠.
그리고 이쪽에는 발코니도 있고 전동식 빨래 건조대도 있어서 오,
여기 딱 있잖아. 여기 보면은 내려와라 하면 딱 내려오는 거야. 이렇게 자동으로다가 이렇게 딱. 좋지 않습니까?
정말 편리하겠네요. 대성씨, 이쪽에도 문이 있는데요?
그렇네요. 침실 옆에 문이면은 뭐 욕실이나 드레스룸 아닐까요?
한번 들어가 볼까요?
들어가 보시죠. 자, 한번 열어보시고. 우와. 야, 이 안에 또 알파룸이 이렇게 큼지막하게 있습니다. 이 넓어가지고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쵸?
그러니까요. 집에서 업무를 편하게 볼 수 있는 홈 오피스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아이들 놀이방이나 부부의 취미방으로도 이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또 보면은 문이 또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. 그럼 저희가 앞쪽 문부터 한번 열어볼까요?
그럴까요?
이제 막 기대가 돼. 막 설레요. 막 뭐가 나올지.
방이 또 있어요.
아,
드레스룸 안쪽에도 창이 있어가지고 습기나 곰팡이 걱정 없이 옷이나 액세서리를 보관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네. 그렇습니다. 이 보시면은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가지고 이 안에 무슨 각종 옷을 다 놓고 여기 옷장 사도 될 만큼 되게 넓어요. 그쵸? 자, 이제 그 나머지 문은 뭐 욕실이겠죠. 그쵸?
집에 욕실 정말 중요하잖아요.
아, 예. 욕실이 와, 멋지다.
정말 환하고 일단 욕조가 있는 게 저는 정말 마음에 들어요.
아, 요즘에 또 욕조 없는 아파트도 꽤 있거든요.
맞아요.
욕조가 있어야 돼. 그래야 욕실이지. 자, 이 욕실에서 미끄럼 방지 타일뿐만 아니라 전 또 눈에 띄는 게 뭐냐면요. 이 천장을 딱 보시면은 또 야간의 눈부심 방지와 에너지 효율을 위한 이렇게 센서 등이 장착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.
네.
아, 이제 첫 번째 침실 봤으니까 두 번째, 세 번째 계속 봐야겠죠? 어우,
오.
야, 여기도 굉장히 큰데요, 그죠?
여기는 두 번째 침실과 세 번째 침실인데 여기 원래 가변형 벽체가 세워져 있어서 이게 하나로 공간을 하고 싶으면 없애서 사용하고 또 분리하고 싶으면 가변형 벽체를 세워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.
네. 이걸 지금 터서 넓은 게 아니라 그냥 한 공간만 봐도 충분히 넓어요. 이게 각자 오시는 분들의 어떤 니즈에 맞게끔 자기가 바꿀 수 있는 게 굉장히 매력적입니다.